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우리의 삶은 자기중심적이 아니라 이웃중심적인 방향으로 바뀌어나가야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는 실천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첫 번째, 하나님은 이런 계명을 주셨습니다. 도적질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거짓말하지 말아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엄히 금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거짓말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것이 삼분의 일을 차지한다고 해요. 그만큼 말은 우리의 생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말로써 범죄하기가 쉬워요. 우리는 거짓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한 조사에 의하면 미국 사람은 하루에 거짓말을 열일곱 번 정도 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닉슨 워터게이트 사건이나 클린턴의 성추행 사건을 보면서 그들이 저지른 잘못보다는 그 잘못을 은폐하려고 저질렀던 거짓말을 두고 오히려 분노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는 거예요. 거짓말은 눈덩이처럼 우리의 거짓말을 키워갑니다. 성경은 이 거짓말에 대해서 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잠언서 이십사 장 이십팔 절은 말합니다. 거짓말은 안 되는 겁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거짓말하다가 문둥병에 걸렸고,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역시 자기, 자신의 소유를 팔아 베드로 앞에 내놓으면서 일부를 감추고 전부라고 거짓말했다가 그 자리에서 이 부부가 죽임을 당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거짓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거짓말을 솔직하게 뉘우쳐야 되는데 이 거짓말을 숨기려고 하다 보면 더 큰 범죄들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남을 구타한다든지 도적질한다든지 간음하는 것들만 죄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거짓말이 얼마나 큰 죄인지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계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바로 이어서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말씀합니다.
주님이 주신, 우리 하나님 주신 이 계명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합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여러분, 우리는 옛사람과 그 행위를 이제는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지음을 받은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지식에까지, 형상과 지식에까지 새롭게 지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의 거짓말을 제거해야 합니다. 도둑질, 거짓말과 함께 우리 하나님께서는 장애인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귀머거리가 듣지 못한다고 저주하고 무시하는 것과 장님 앞에 장애물을 놓는 것은, 한 장애인에게 잘못을 저지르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경으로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약하고 소외된 장애인을 향해서 그들에게 걸림돌을 놓는 것을 싫어하시고 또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국가가 추구하는 장애인 복지의 목표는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는 겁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장애인 복지는 모든 장애인도 비장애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따라 창조된 피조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존귀한 존재라는 겁니다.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하나님 앞에 거룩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게 장애인 앞에 장애물을 두어서 그들이 살아가는데 걸림돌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이 명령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계명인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장애인들에게는 너무나 힘들고 넘기 어려운 장애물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장애물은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입니다. 물론 요즘 조금씩 좋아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아요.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우리 사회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한 가정에 장애 어린이가 태어나면 그 순간부터 온 가족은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장애 어린이가 태어나게 된 것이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닌데 장애아를 둔 가족은 수치심과 열등감을 겪게 됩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많이 배운 집안일수록 장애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더 심하다고 그래요.
얼마 전 중앙일보에 김종우라고 하는 한 부인의 이야기가 실렸었습니다. 이 부인은 위로 아이가 둘이 있었지만 아이를 둘을 가지고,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쪽 팔이 짧은 장애아를 입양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정성껏 기릅니다. 이 아이가 열 살이 됐을 때 입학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그러나 학교에 입학시키지 않았다고 그래요. 집에서 홈스쿨링을 했다는 겁니다. 어머니가 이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고 집에서 공부를 가르치기로 결심한 이유는 사회적으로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은 데다가 아직 철없는 아이들이라 초등학교에 이 장애 어린이는 왕따 일순위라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학교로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어머니가 이렇게 결심하게 된 또 하나의 동기는 입학 통지서가 날아오기 직전에 수원에서 한 장애 학생이 따돌림을 당하다가 견디지 못해서 아파트 옥상에서 자살했다는 매스컴의 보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과단성 있는 결단을 내린 이 어머니가 있는가 하면 청각장애 아들을 둔 이십구 세의 한 어머니는 불쌍한 우리 아기를 생각하면 더 이상 살아갈 힘이 없다. 누구와도 어울릴 수 없는 다른 애들이 한없이 부럽다. 이런 유서를 쓰고 어린 아들과 함께 동반자살을 한 사건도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당면하는 또 하나의 어려움은 직장 문제입니다. 장애인 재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직업을 갖게 해서 독립을 시키는 것인데 지금 우리나라의 장애인에 대한 취업 문제는 정말 심각한 실정입니다. 부산의 한 시각장애인이 직장을 구하지 못한 것을 비관해서 자신의 장기를 기증하고 자살을 했습니다. 그는 서울대 법대에 들어가 장학금을 받으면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체 장애 때문에 입사시험에 계속 불합격합니다. 결국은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 어머니, 형님께 부담만 지어드리다가 세상을 떠나게 돼서 죄송하다는 세 장의 유서를 남겨놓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최고의 명문대학을 나오고도 이런 환경이니 배우지 못하고 힘없는 장애인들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장애인을 긍휼히 여길 뿐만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더불어 우리와 함께 이 땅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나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혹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있다면 우리는 다 이것을 부서뜨려야 됩니다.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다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귀한 영혼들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인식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장애인들을 정성껏 돌보고 이 나라의 이 복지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장애인들이 살만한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기도하면서 이 땅을 바꿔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속에 그 어떤 거짓도 없도록 인도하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을 저지르고 거짓말을 했을 때 이 거짓말 때문에 또 다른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나의 실수와 거짓을 내어놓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특별히 연약한 이웃, 장애인들을 긍휼히 여기며 우리 속에 있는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들이 사라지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이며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시는 자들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그들이 우리와 함께 더불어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며 애쓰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